정선 오일장의 먹거리 골목이랍니다. 이야, 여기는 올챙이국수, 막국수, 콧등치기, 감자, 옹심이 등이 있는 곳이네요.
저 곤드레밥이요.
야, 이 황기도 있다. 정선 황기 만 원이랍니다. 여기 산골이 가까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 산나물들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요. 산삼도 있어요. 십 년근, 이십 년, 이십만 원. 장터국밥.
들어오세요. 장터국밥 합니다.
이 버섯, 표고버섯. 야, 표고버섯 한 봉지에 일만 원이라네요. 야, 목이버섯도 있는데.
예, 목이도 있어요.
네, 팔았어요?
많이 팔았어요.
저쪽으로 나가고. 대박집입니다. 대박집. 한 십 년 전쯤에 왔었다는데 오늘 길 건너편에 예림식당에서 콧등치기하고 같이 먹었습니다. 대박집하고 예림식당은 한 집이라는데.